자, 잘 지내셨어요? 드디어 우리가 이번 오는 주일날, 오월 삼일날 주일날 현장 예배를 드립니다. 에, 한 십일 주째 만인가요? 두 달이 넘는 기간. 예. 자, 그런데 이거 그냥 옛날처럼 코로나 전 때처럼 그냥 마음 놓고 우리가 이렇게 예배, 예배당에 모일 수는 없는 것이죠. 몇 가지 당부사항을 드립니다. 우선 반드시 마스크를 하고 오세요. 예. 그리고 적어도, 적어도 예배 시간 십 분 전, 늦어도 십 분 전에 꼭 이 예배당에 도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여러 가지 체크할 것이 있으니까. 예. 마스크하고 오시고 십 분 전에 도착하시고, 그다음에 오시면은 이제 발열 체크하고, 예, 손세정제 이렇게 하시고 이제 예배당 안으로 들어오게 하실 거예요. 그리고 한 가지 더요. 음, 개인 성경책을 꼭 가져오시기 바랍니다. 예, 이게 자기가 본인이 만지는 성경책 따로 항상, 예, 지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코로나십구가 우리 대한민국은 거의 지금, 예, 사라지는 듯 합니다. 그러나 마음을 놓아서는 안 되죠. 사회적 거리두기와 생활 속에서의 거리두기를 우리가 철저히 해야 되고 우리 교회 안에서도 앞으로 해야 됩니다. 자, 오월 삼일의 예배를 저희들은 기대합니다. 그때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